바로 배틀메이지까지 한번 보죠. 배틀메이지는 좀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 레지스탕스가 딱 나왔을 때 배틀메이지를 키웠기 때문에. 어? 에델슈타인에 계시네? 오히려 좋아. 자, 이때는 돌주먹 없습니다. 돌주먹은 본섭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이제 그 당시 배틀메이지는 이제 아니 체술 쓰는 스태프 붕붕 마법사? 야, 자 하나하나 봅시다. Dark Aura Finish Attack 같은 경우는 뭐야 이거 왜 안 돼? Dark Aura. 어 이거 aura effect가 내가 아는 aura effect랑 좀 다른데? 그 진짜 허접하게 생긴 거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aura effect가 완전 초창기에 진짜 개 장난감같이 생긴 시절이 있어. 어 요거는 한번 개편이 된 Dark Aura네. 근데 어쨌든 effect는 이건 아니었어. 지금 그런 effect가 다 겹쳐지나? 그리고 Finish Attack 같은 경우는 완전 초반에는 active였는데 봤는데 나중에 그냥 passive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passive가 아니라 active였는데 그냥 한번 패치하면서 편의성 된 걸로 이제 돼버렸네. 어 저게 원래 active를 한 번 더 써서 요거 끝나고 한 번 더 날리면은 톱니바퀴 하나를 이제 슝 날리는 그런 거였는데, Triple Blow, Quad Blow, Death Blow, Finish Blow지. Triple Blow 이거 지금도 지금 메이플 접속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어 이것도 지금 메이플이랑 똑같아요. 진짜 레지스탕스는 한번 건드리긴 해야 돼 전체적으로. 되게 막 스킬 하나 두 개 깔짝깔짝 건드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이 녀석들은. 어쨌든 요 Triple Blow랑 Dark Aura 요런 거밖에 없어. Finish Attack도 passive가 된 시점에서는 뭐 확인을 할 수가 없고, 요거는 제가 자료가 있으면은 영상에 따로 끼워 넣겠습니다. 아마 찾아보면 자료 아마 있을 거야. 이제 이 차 전직을 하면은 Quad Blow 네 번을 때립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전에 거랑 별로 차이도 안 나요. 그냥 타수가 하나 늘어났다, 요걸로 판단하는 거지. 참고로 요것도 지금 메이플 스토리 접속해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메이플 접속, 배틀메이지 right now, Hyper Dark Chain. 요것도 지금도 있지 않나? 이게 앞으로 밀고 가면서 하는 게 있고 땡기는 게 있고 그러지 않나? 지금 밀고 가는 걸로 바뀌었나? 아, 근데 effect 자체는 준수해. 나쁘지 않습니다. 나는 이런 톱니바퀴 들어간 이 레지스탕스의 감성이 좀 좋았던 것 같아. Yellow Aura 같이 켜. 이때 오라가 중첩이 됩니다. 그러면은 밑에 색깔이 이렇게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서 오라가 이제 중첩이 되는 거야. 지금은 유니언 오라를 쓰면은 그 오라들 이펙트가 다 겹치는데 어쨌든 이렇게 색깔이 계속 바뀌어. 신호등 마냥. Blood Drain. 요거는 피흡 스킬로 기억하는데, 와, 이거는 진짜 개오랜만에 본다. 요거는 지금 없어. 지금은 무슨 드레인 오라로 따로 있지 않나? 부스터도 딱 전형적인 부스터고요. 이게 부스터고 드레인 오라. 야, 부스터 한번 썼더니 속도가 달라졌어. 이 시절에 피흡이 있었다고? 얘 이전에 아란한테도 피흡이 있었죠. 콤보 드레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시절 아란도 피흡이 있었어. 아란은 이천구 년에도 나왔는데 있었어. 뭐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 차 전직은 사실상 볼 거 이게 다인 듯? High Wisdom. 완전 옛날엔 이런 Wisdom, 뭐 피지컬 트레이닝, 옛날에 이런 것도 없었는데. 자, 삼 차로 넘어가면은 Death Blow, Dark Lightning. 이게 on off skill이 아니네? 이게 지금은 텔레포트 하면 그거 아닌가? 지금은 텔레포트 사이에 생기는 건데 이때는 아니네? 이때 무슨 스킬이었지? 기억이 잘 안 나네. 다크 라이트닝은 추가 크리티컬 확률이 적용되며 스킬 레벨이 상승할수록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한다. 이것도 뭐 표식 남기는 건가? 지금은 그냥 공격기야? 데미지가 좀 많이 셌나? 쿨 타임이 달려있는 스킬들은 대부분 그럴듯한 이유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아, 그냥 센 스킬이야? 맞나 보다. 데미지가 좀 세긴 하네. 지 혼자 육만이 뜨네. 블루 오라. 자신의 몸에서 밝고 푸른빛의 오라를 방출하여 방어력과 체력을 상승시키고 데미지를 흡수한다. 블루 오라는 지금도 있지 않나? 근데 지금도 비슷한가? 세 개. 그러면은 버프를 세 개 키면은 밑에 이제 신호등이 됐어. 세 개의 색깔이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십니까? 지금은 상태 이상 해제야? 음. 요 데스 블로우부터는 이제 자기가 들고 있는 스태프 생긴 게 안 보여요. 이제 약간 이펙트 자체에 빠따를 휘두르는 게 이제 보이지? 어, 지금 해도 타격감은 좋다. 내가 이걸 타격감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뱀에 빠따로 때리는 게 타격감이 좋아요. 자, 요것도 지금도 들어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에는 완전 진짜 초창기 때 테스트 서버 때 지금 이게 한 번 누르면 다섯 번 다 휘두르잖아요. 옛날에 아란이랑 똑같았어. 이거 하나하나 눌렀어야 됐거든? 테스트 서버에서 내가 알기에. 그래서 손가락 부서진다란 얘기가 있었는데 본서버에 들어올 때는 그냥 이제 한 번 누르면은 되도록 바뀌었어요.
정말 끔찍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라진 스킬 좀 볼까요? Conversion도 지금 없어졌고 Superbody도 없어지지 않았나? 요 이펙트들 자체는 다 사라졌을 거야. Conversion, Superbody, Revive. Conversion 지금도 있어요? 근데 약간 이펙트 다르지 않아? 이펙트 똑같아? 엠피를 소비하여 일정 시간 동안 최대 체력을 비약적으로 증가시킨다. Superbody. 현재 활성화된 오라의 효과를 비약적으로 강화시킨다. Superbody 상태가 해제될 때까지 다른 오라로 전환할 수 없다. 버프 해제가 되지 않는다. Conversion. 오, 최대 체력이 늘어났어. 아, 이펙트 되게 잘 뽑혔다. 와, 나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 이건 기억이 안 나네? Superbody? Cool time도 달려있어. 사실 이제 얘네는 기억이 잘 안 난다. 근데 그냥 재밌음. 옛날에 이런 것도 있었구나. 뱀에 키울만한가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본 메이플에서는 나름 되게 좋은 시너지 캐릭터긴 합니다. 주력기 본매랑 똑같은 게 레전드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시너지 잘려 나가도 배틀메이지 정도면 괜찮아요. 내가 볼 땐 여전히 괜찮은 시너지 직업 중에 하나야. 자, 리바이브. 이게 이제 사실 사신, 그거 이제 모티브 스킬이거든요. 죽이면은 사신이 나오. 일정 확률로 나왔던 것 같은데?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지금은 배틀메이지 옆에 귀여운 사신이 있지만 이때는 무슨 야근에 찌든 사신이 나옴. 야근에 찌들었어. 생긴 것 봐. 존나 피곤해 보여요. 와, 얘네 진짜 그리웠어. 아마 약간 사신 컨셉 같은 거를 저거 하나 보고 가져왔나? 사실 옛날에 이제 얘네도 한번 패치되기 전에는 엄밀히 말하면은 체술법사였어. 사신 이미지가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사신 컨셉이 좀 더 강화가 많이 되긴 했어요. 이제 뭘 보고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어. 사신 컨셉이라고 할 만한 게 사실 옛날에 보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뭐에 꽂힌 걸까? 배틀 메이지를 왜 그런 사신으로 만들어버린 걸까? 지금은 이제 완전히 사신이 본체가 돼버렸는데 본 서버에 있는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는 아마 평생 그렇게 갈 겁니다. 아니 이거 나오는 확률 몇 퍼센트야? 십 퍼센트 확률로 소환. 아니 나 운이 이렇게 없나? 레전드 게임이네. 오! 나 그냥 내가 진짜 운이 없나봐.
나온다 나온다. 직장인들 나온다. 모험가 스킬 중에 나중에 생긴 것 중에 불독 스킬에 슬라임 바이러스라고 있었어요. 아마 이게 레드 업데이트 이후에 생긴 스킬로 알고 있는데 약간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 어쨌든 저 녀석 얼굴 보니까 좀 반갑네. 자, 사 차 피니시 블로우. 자, 요거는 지금은 못 봅니다. 요거는 지금 본섭에 가면 없어요. 얘는 이펙트가 갈려버렸어. 얘는 지금 본섭에 가보시면 아주 화려한 스킬로 바뀌어 있습니다. 사실 그냥 지팡이 빨리 휘두르기가 끝이야. 지금은 잘 바꿨어. 바꿔야 돼. 이천이십오 년이잖아. 와일드 헌터가 이상한 거라니까? 사이클론. 사이클론은 사실상 그, 그 팬텀 스킬 뭐야? Tempest of Card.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쉘터도 내가 알기에 이펙트가 똑같을 텐데. 허리케인! 롤롤롤롤. 데미지가 왜 이래? 야, 몬스터가 없어 젠장! 근데 원래 이렇게 도는 스킬이 맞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렸나? 어, 원래 이런 스킬이었어요. 원래 내가 도는 거야. 저거 약간 머리 위에 번개 떨어지는 거 에반 다크포그 이미지 갖다 쓴 거 같은데? 그지? 이 녀석들아, 이게 체술의 기본이야. 나 자신이 사이클론이 된다. 이 레전드 스킬은 사라졌습니다. Tempest of Card 맞아. 그냥 그 당시 팬텀의 이제 Tempest of Card랑 비슷합니다. 이거 스킬 찍는다고 폭풍 안 커집니다. 볼 거는 봐야겠지? 와, 다크 제네시스. 지금 시그너스, 보스 시그너스 잡으면은 그 옆에 기둥 올라오는 거 있거든요? 좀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야. 여기 몬스터가 왼쪽 위에 왜 이렇게 몰리는 거야? 다크 제네시스 지금도 있어요. 다크 제네시스 지금도 있는데 지금은 이펙트가 완전 달라요. 저 누나가 안 나옵니다. 이 누나가 안 나오고 해골이 나와요. 근데 이름은 다크 제네시스 그대로긴 해. 어쨌든 사실 그 당시에는 제네시스, 제네시스라는 스킬이 주는 그 위용이 어마어마했잖아요. 와, 제네시스, 블리자드 메테오. 그래가지고 와, 다크 제네시스? 미쳤다 했는데 사실 막 그렇게 제네시스만큼의 뭔가 압도적인 느낌은 없었던 것 같긴 해. 요거 말고 끝입니다. 이제 없어요. 이게 딱 내가 생각하는 배틀 메이지, 옛날 배틀 메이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와일드 헌터랑 큰 차이가 없다. 근데 나는 이래도 와혼보다 베메가 좋았어요. 그리고 이 쉘터. 쉘터는 이거 지금이랑 똑같은 것 같거든, 이펙트?
요것도 요것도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레이지. 레이지 저거는 한 마리 때리는 스킬인가? 이게 몇 초 동안 한 마리 때리면서 좀 강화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보스 잡을 때 쓰는 거야. 지금도 아마 이거 있긴 있을 겁니다. 얘네는 근데 메카닉만큼의 임팩트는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Wow, heavy machine gun 부악, 약간 요 정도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 얘네가 칠월달인가에 나오고 메카닉이 팔월인가에 지 혼자 나왔는데, 뱀의 와호는 구데기였음. 근데 나는 메카닉보다 뱀에를 더 좋아했어요. 뱀에가 타격감이 되게 좋았어. 그리고 저는 그냥 보라색이 좋습니다. 약간 스킬 이펙트가 보라색이면 좀 좋아했어. 오케이, 자 배틀 메이지도 요까지만 합시다. 배틀 메이지도 똑같습니다 사실. 삼 차 데스 블로우. 아, 이거 체인 그대로 있네. 근데 이름이 좀 달라졌구나. 아, 요것도 그냥 그거 패시브로 바뀌었네. 아이콘은 그냥 있던 거고. 그리고 이게 지금 바뀐 그거예요. 이게 이제 피니쉬 블로우거든? 얘만 바뀐 거야. 삼 차 전지까지 이지랄하다가 이걸로 바뀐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이질감이 좀 있긴 합니다. 이게 레지스탕스의 현실입니다.